반갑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곳은 충청남도 공주시 의당면 수촌리 토지입니다. 전원생활 또는 세컨하우스를 찾고 계셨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매물 정보입니다. 총 면적은 이백구십구 평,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아늑하고 조용한 환경 속 넓은 땅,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매물입니다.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 관리도 수월한 완만한 지형입니다. 전원주택 부지로도 좋고 주말농장, 캠핑장, 힐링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죠. 개인 또는 가족 단위 귀촌 목적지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자연과 맞닿아 있는 청정한 공기, 계절마다 변화하는 산림의 아름다움, 마음의 여유와 쉼을 찾고 싶다면 이보다 좋은 땅은 찾기 어렵습니다. 우리 토지 매매가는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비슷한 조건의 토지들과 비교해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매물입니다. 현장 답사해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거예요. 전원 속 여유로운 삶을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저희 동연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